순살 자이 아파트의 지하주차장이 무너진 건 우연이 아닙니다. 건설사, 감리업체, 엘에이치, 이 토건 마피아들이 벌인 비리 때문입니다. 심지어 감리업체 선정하는 심사위원한테는 쓰레기 봉투에 일억 사천만 원을 넣어서 뇌물을 줬습니다. 반갑습니다. 존경하는 삼십만 구독자 여러분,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오늘 올빼미티비는 인천 검단 신도시에 왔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작년에 공사를 하다가 지하주차장이 폭삭 주저앉은 순살 자이 아파트입니다. 우리나라 토건족들 참 대단합니다. 철근 빼먹은 것도 모자라 가지고 콘크리트도 부실하게 공사를 해서 강도가 부족하고 결국 내려앉았답니다. 붕괴된 사진을 보면은 지하주차장 천정이 완전히 내려앉고 기둥만 저렇게 덩그러니 서 있습니다. 공사 중에 무너진 게 오히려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만일에 입주를 해서 무너졌다면 피해가 엄청났을 겁니다. 순살 자이 아파트 바로 앞에는 이렇게 검단 신도시 사업단 사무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 건물에는 엘에이치 사무실도 있습니다. 토건 마피아들은 세 개의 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엘에이치, 시공사, 그 다음에 감리업체, 이 사람들이 모두 한통속으로 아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서 이렇게 비리를 저질렀습니다. 순살 자이 주차장이 무너진 게 일 년 정도 지났습니다. 이거 철거한다고 했는데 제가 팔월 말에 가보니까 철거는 하나도 안 돼 있고 건물은 그대로 서 있습니다. 최근 뉴스를 보니까 구월부터 철거를 시작한다는데 검단 사시는 분들은 지금 철거 진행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 순살 자이 아파트 철거하는 데만 돈이 칠백억 넘게 들어간답니다. 새로 짓고 하면은 뭐 거의 일조 가까이 들어간다는데 감당이 되겠습니까? 아파트를 다 때려 부수고 새로 지으려니까 공사 기간이 몇 년이 더 늘어나 버렸습니다. 당연히 입주 시기도 몇 년이 더 늦어졌고, 그래서 분양 받으신 분들한테 입주 지연 보상금을 일억 사오천 정도 또 준답니다. 건설사가 공사를 제대로 하는지 감독을 하고 관리를 하는 게 감리업체죠. 그런데 이 감리업체도 다 썩어 빠졌습니다.
여기 감리를 맡은 업체는 엘에이치 임원 출신이랍니다. 그래서 건설사하고 뭐 엘에이치 다 짜고 철근하고 이런 거 다 빼먹고 뒷주머니를 두둑히 챙겼답니다. 아파트 감리업체 선정하는 위원회가 있습니다. 그 위원회는 보통 교수님들이 하는데 그 심사위원으로 선정이 되면은 또 교수님들한테 접근을 해서 뭐 골프도 쳐주고 돈도 좀 주고 이렇게 해서 공사를 따냈답니다. 그리고 감리업체들끼리 다 짜가지고 담합을 해서 오천억 원대 공공입찰을 서로 나눠 먹었답니다. 같은 업계에 있는 사람들끼리 경쟁하면 피곤하다 아이가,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이런 식으로 일감을 서로 잘 나눠서 먹었습니다. 엘에이치 전관 출신이 차린 감리업체 순살자이, 이것도 감리 일을 맡았지만은 또 다른 공사장에도 새로운 감리 일감을 따서 정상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답니다. 토건 마피아의 두목 대부는 엘에이치입니다. 자, 두목이 엘에이치니까 건설사에서 돈을 안 갖다 바칠 수가 없겠죠. 네, 현금도 수천만 원 갖다 바치고 엘에이치 직원들한테 해외 골프 여행도 보내줬답니다. 그리고 감리업체를 선정하는 교수 심사위원한테는 쓰레기 봉투에 일억 사천만 원을 넣어서 뇌물로 갖다 바쳤답니다. 그런데 또 놀라운 게 있습니다. 순살 자이 아파트에서 아파트 짓는다고 주문한 철근량은 설계보다도 이십 퍼센트가 더 많았답니다. 그 많은 철근이 어디로 사라졌는지는 지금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. 이 철근이 다 어디로 사라졌겠습니까? 몰래 빼돌려 가지고 건설사, 엘에이치, 또 감리업체 서로 다 나눠 먹기를 했을 겁니다. 검찰이 순살 자이 아파트 관련자를 조사해 보니까 이건 뭐 완전 비리의 천국이었습니다. 육십여덟 명이나 굴비 엮듯이 기소가 됐고 또 쓰레기 봉투에 뇌물 전달한 것도 확인이 됐습니다. 심한 데는 철근 백이십삼 개 중에서 무려 백 개를 넘게 빼먹었답니다. 이 정도면은 뭐 안 무너지고 건물이 서 있다는 게 신기할 따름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.
검단 신도시 지금도 열심히 아파트를 지어 올리고 있습니다. 철근을 빼먹은 건설사가 순살자이 아파트 이거 하나뿐이겠습니까? 전혀 그렇지가 않을 겁니다. 이 철근 빼먹는 비리는 옛날부터 있었던 건설업계에 만연된 비리 중에 하나입니다. 요즘 새 아파트들은 보면은 지하주차장 위에는 놀이터 같은 거 설치를 합니다. 그런데 입주를 해서 아이들이 한참 놀고 있는 놀이터 한꺼번에 주저앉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엄청난 재난이 일어났을 겁니다. 철근 빼묵고 시멘트 빼묵고 이것만 한 게 아닙니다. 또 유리는 중국산 가짜인데 그걸 또 케이에스 마크 그거를 위조를 해가 붙여가지고 중국산 자재도 썼답니다. 요즘 인건비도 많이 오르고 건설 자재비도 많이 올랐습니다. 그러니까 이 건설사들이 건설 단가 줄이기 위해 가지고 중국산 시멘트도 수입하는 거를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답니다. 우리나라 석회석이 다 떨어질 때까지 이렇게 아파트를 지어 제낄 것 같습니다. 순살자이는 무량판 구조입니다. 천정을 떠받치는 가로보가 아예 없이 기둥만 딸랑 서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요새 무량판 구조로 짓느냐? 당연히 돈 적게 들이고 또 공사기간도 줄일 수 있어서 요새 이렇게 짓습니다. 정부에서 건설사들한테 영업정지 처분을 내렸는데 이 건설사 토건 마피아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지금 집단적으로 행정소송에 들어갔답니다. 검단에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이 연장돼 가지고 내년에 개통을 한답니다. 또 이런 거 호재 뉴스 나오면은 또 우리 부동산 투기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네, 전부 돈 사와서 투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검단 신도시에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답니다. 서른 평대짜리가 칠억 사천, 평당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하는 거죠. 그리고 어떤 아파트는 조금 저렴하게 분양을 한다 해가지고 또 로또 당첨되면은 이억 바로 앉아서 벌 수 있다, 이렇게 지금 부동산 투기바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지금 인천이 인구가 삼백만이 넘었다고 엄청나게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봐서는 그게 다 별 의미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다른 데서 이사를 와서 인구가 늘어난 거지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서 인구가 늘어난 게 아닙니다.
오른 주머니 있는 돈 빼다가 왼쪽 주머니 넣는다고 돈이 많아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건설사들이 요즘 아파트 팔아봐야 남는 이익이 삼 점 삼 퍼센트 이것밖에 안 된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철근 빼먹고 시멘트 빼먹고 중국산 자재 쓰고 하는 겁니다. 우리나라 노가다 날림공사는 옛날 삼풍백화점 이때부터 시작돼서 아직까지 해오고 있습니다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새 아파트 이름이 엄청나게 길었는데 지금은 다시 짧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. 무슨 아파트 이름이 스무 자가 넘어갑니다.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도저히 아파트를 찾아올 수가 없죠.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. 시어머니가 혼자서 못 찾아오니까 이제 시누이를 데리고 찾아옵니다. 혹 떼려다가 혹을 하나 더 붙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다시 시어머니 혼자 쉽게 찾아오라고 아파트 이름을 짧게 짓습니다. 토건마피아, 엘에이치, 감리업체, 건설사는 서로 경제, 이권 공동체입니다. 이런 악행을 없애려면은 감리업체라도 이제 국가에서 제삼의 기관으로 관리를 해야 제대로 된 아파트 공사를 할 수 있을 겁니다. 이십일 세기인 지금 우리나라 건설업계 수준은 중국이나 똑같습니다. 뭐 중국 욕할 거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